어떻게 보면 국회의원들이 의무입니다. 어, 국가공무원이 징계를 받을 행위를 했을 때 그 공무원은 임의적으로 의원 면직할 수 없습니다. 그게 강제 규정입니다. 그 공무원의 가장 수장은 대통령입니다. 그럼 대통령이 본인이 잘못했으니까 임의적으로 면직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오히려 나는 어떻게 면직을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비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대통령을 지금까지 모셨습니다. 앞으로의 대통령 잘 뽑아야 되겠죠? 저는 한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분이 그 지금 말썽 많은 일을 일으키고 계신 지금 대통령께서 계신 집에 계셨을 땐 아주 거기는 청정지대였습니다. 저는 그때 공직에서 그분을 원거리에서 모셨습니다. 그분은 아, 까먹었잖아요. 그분은 적어도 세상 사람 모든 사람이 부패한다 해도 그분은 부패하지 않을 겁니다. 모든 사람이 청탁을 한다 해도 그분은 청탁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많은 인사가 있었습니다. 그 인사에서 저는 인사를 담당했던 사람으로서 딱 한 사람이, 한, 딱 한 사람한테 어떻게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유력한 인사한테는 청탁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일설에는 그분이 다녔던 중고등학교에서 그분을 동창회 명부에서 지워야 되겠다고 얘기했을 정도로 아주 청렴결백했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청렴결백한 사람이 따뜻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양수겹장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사에서는 선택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사람이 따뜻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평생에 제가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아주 나쁜 놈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게까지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이 저를 위로해 줬을 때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목 놓아 울고 싶습니다.
저는 그 사람의 그림자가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분이, 그분은 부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책에서 의견을 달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의견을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 기둥을 부여잡고, 청와대의 기둥을 부여잡고 저는 간언할 것입니다. 그 기둥이 붉게 물들더라도 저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거 하나만은 약속드립니다. 그분이 계실 때 결코 어떠한 위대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위대한 일을 갖다 못하지, 하지 못할지라도 그분은 언제나 국민을 생각하고 조용히 자기가 생색나는 일이 아니라 오 년 후, 십 년 후의 일을 염두에 두고 정책을 필 것이라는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그분을 좋아합니다. 그분을 위해서 뭐든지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도와주신다면 그분은 우리가 바라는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촛불이 끝나고 민심이 끝나고 대구로 돌아가시고서 즐겁게 돌아가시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조금의 시간이 있을 때 주위에 한 분, 두 분, 다섯 분씩이라도 다음 대통령은 그분이 돼야 된다고, 그런 좋은 분이 돼야 된다고 말씀해 주신다면 그분은 대통령이 되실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확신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애한테 너는 자라서 착한 애가 되라고 얘기했습니다. 범죄자가, 범죄자가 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공부 잘하는 애가 되지 말고 인간성 좋은 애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대통령, 훌륭하신 많은 분들이 있었지만 정말로 인간적으로 좋다는 평가를 적으로부터도 평가를 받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만약에 자기에 반대되는 사람이 아, 그 사람이 참 나쁜 놈인데 어쩐데 하면서도 그 사람 참 사람은 좋지 하는 평가를 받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은 좋은데 그 다음에 뭐 어쩌란 말입니까? 사람이 좋으면 됐지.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우리 아들한테 바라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그런 나라를 전 꼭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